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리플입니다. 제가 주말 동안 분석하면서 리플이 4,400원, 4,500원 여기는 와야 매수 타점이다 <laughs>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때 욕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필수야, 4,400원 가겠냐, 여기서 바로 쏜다, 이 새끼 차트 볼 줄 아는 거 맞냐. 지금 어떻게 됐어요? 4,400원 찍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수렴이건 매물대를 채우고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놓치신 분들 주말에 올려드렸던 리플 영상을 잠깐 보시면 얘가 이제 어떻게 갈 거냐, 깃발 패턴이건 삼각수렴이건 뭐든 만들 거예요. 그러니 16일 저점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분석해드린 기준과 바탕으로 수익도 나왔고 제가 여기서 시장가 매수 금지까지 정확한 기준을 잡아드렸죠. 약 5% 정도의 수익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래도 못 믿겠다, 거짓말하지마 이런 분들은 <laughs> 영상을 직접 보세요. 거기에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리플이 이제 반등이 나와주면서 그 다음 스텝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아야겠죠. 오늘 그런데 게리 겐슬러 사임까지 공식적인 속보가 나왔습니다. 오피셜이 떴죠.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이냐, 제가 보고 있는 방향성, 그리고 리플의 중요한 대응 구간이자 목표 가격들 오늘 디테일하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는 영상만 집중을 해주시면 되고, 제가 다른 건 다 몰라도 리플, 도지, 시바이누, 솔라나 이렇게 네 가지 종목은 매일매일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다. 약속을 지키고 있죠. 영상 분석이 없더라도 <laughs> 여러분들 서운하다, 이거 버렸냐 이런 얘기 좀 그만하셔라. 제가 교육방에서 정말 열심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리플의 현재 상황 이슈부터 확인을 해보시면, 야, 이거 또 나왔네요. 뭐 민주당 후원 폭로한다, 충돌한다. 징글징글하죠 이 새끼들. 자, 이 기사를 아래로 내려보시면 리플이 뭐 불안하다, 하락이 가속화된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리플 얼마예요? 4,700원입니다. 반등 다 해줬어요. 그죠? 만약에 여기서 진짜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 소식으로 인한 하락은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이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불안해하지 마셔라. 제가 알려드리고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트럼프가 국가전략 자산에 암호화폐를 추가하는데 원래대로라면 비트코인만 추가하는 거였죠. 그런데 비트코인만 추가하는 게 아니라 리플, 솔라나, 서클 세 가지 코인이 추가될 계획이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그리고 솔라나가 굉장히 핫한데 질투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리플과 솔라나는 경쟁 상대가 아니에요. 둘이 같이 가는 겁니다. 서로 고점 뚫어주고 고점 뚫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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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스메이커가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가 ETF가 먼저 나오면 따라갑니다. 그러니 얘네 둘이가 불장의 신호탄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리플, 도지, 시바이누, 솔라나 뜬금없이 들어간 게 아니에요. 같이 묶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교육방을 직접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진짜로 운영을 <laughs> 하고 있고요. 오늘 아침에도 타점 드려서 스텔라루멘 ENS 먹었죠. 비트코인 브리핑 잡아드렸고요. 주말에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돈 안 받습니다. 자꾸 돈 얘기해서 제가 그냥 무료방 하트 박아놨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리플의 차트를 보시면 자, 반등이 분석한 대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수렴이건 깃발이건 횡보건 만들어지고 꼬리 채우고 간다 대신에 꼬리 이탈 손절로 매매 마무리하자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렸죠. 반등 수익 5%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야 필수야 너 좀 잘한다 맛있다 하는 분들 내려오면 또 살까 이런 얘기 정말 많이 주셨는데 여기 내려오면 또 사지 마세요. 왜냐하면 먹었잖아요. 먹은 타점이죠. 미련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이미 먹었기 때문에 놓치신 분들 또 한번 매수할 이유 없고 내려오면 매수할 겁니다. 여기 하락 하락 이 고점 추세 retest 해줄 때 여기서 매수할 거고요. 3,700원까지는 와줘야 된다. 또 욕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필수야 3,700원 오겠냐 이 새끼야, 여기 안 와, 그냥 간다 이런 분들. 제가 3,700원은 무조건 온다 100%가 아니라 올 수 있으니 대응이 들어가자라는 겁니다. 즉 지금 시장가로 매수해봐야 우리한테 이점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으니 여기 기다리자, 시장가 매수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해가 좀 되셨나요? 3,700원 오면 divergence 체크해서 제가 타점을 정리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교육방에서 기다려주시면 되고, 되돌림 안 찍어요. 여기서 저점 고점 찍을 이유 없습니다. 왜? 오늘 이슈가 있죠. 트럼프 취임식 리플 얘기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 이 파동을 부는 게 아니라 얘는 불규칙으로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 찍고 가거나 오르고 찍고 가거나 이거 나와요. 그러니 지금 구간에서는 그냥 retest 주는 것만 기다리자. 이거 먹는 구간이니까. 자, 신규 진입 정리 끝났어요. 정확한 타점은 3,700원 왔을 때 쏴드릴 겁니다. 홀더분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웬만한 분들은 다 수익 중일 거예요. 그죠? 그러니 여기서 뭐 물타기 하거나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5,500원 여기 목표 가격 잡아드렸죠. 아직 안 왔죠? 5,500원 왔을 때 제가 거래량이랑 하락 divergence 만들어졌는지 체크하고 타점을 쏴드릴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5,500원 기다려주시면 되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retest 주고 나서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 나온다, 이탈 나온다 그러면 2,700원까지 열어놔야 돼요. 여기 왔을 때 제가 2차 매수와 물타기 신호, 추격 매수 신호, 추가 매수 신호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 지금 여기 비벼주고 있을 때 불규칙 파동 나왔을 때 무리하게 대응 들어가지 마셔라, 이렇게 정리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CPI, PPI, FOMC에 버금가는 트럼프 취임식이라는 정말 엄청난 이벤트가 남아있어요. 여기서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정말 목이 아프라 이 터져라 외쳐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발 여기서 위험하게 매수하지 마셔라 설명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교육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정말 디테일하게, 또는 주말에도 상관없이 24시간 밀착 대응을 다 잡아드리고 있죠. 그러니 여러분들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여드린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 교육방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잠깐 보시면 12월 한 달 동안 179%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비중도 나와 있어요. 5%, 10%, 가장 많이 들어갔던 비중이 25%, 결국에는 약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죠. 안전한 매매를 한 결과이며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소부 프로젝트, 이게 뭐냐, 소액으로 부자되기, 이것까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 뭐 10만원, 20만 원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어요. 소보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는 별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시장 경험을 쌓으려면 내 돈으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1,000만 원, 2천만 원 대출 받아가면서 매매를 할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1,000원, 10,000원 이걸로 매매를 해봐야 늘지가 않습니다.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수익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금액, 그게 얼마다? 10만 원, 20만 원이다. 이걸로 여러분들 매매를 처음으로 시작을 하셔라. 그리고 선물 프로젝트까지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직접 만든 지표와 차트 교육까지 정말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이에요. 수익 안 나면 여러분들 나가시죠? 그거는 직접 보시고 판단하셔라. 그거는 3일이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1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코인왕 필수 구독을 확인하셨는지 확인을 한 뒤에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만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